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사일 금요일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습니다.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여러분은 믿습니까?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, 주님 하고 대답하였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습니다. 여러분이 믿는 대로 되십시오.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시오 하고 단단히 이르셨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습니다. 눈먼 이들이 예수를 따라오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. 예수님이 일부러 천천히 걸으셔서 눈먼 이들이 따라오도록 배려를 했거나 아니면 눈먼 이들이 달려와야 되는데 아마 예수님이 일부러 천천히 걸으신 것 같습니다. 눈먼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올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잘 이겨낸 것입니다. 예수를 따르는 용기에 예수님도 감탄하셨던 것 같습니다. 예수의 능력을 믿느냐라는 질문에 예하고 눈먼 이들은 대답했습니다. 예수를 따르는 것 자체가 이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. 예수를 알고 발견하는 것보다 예수를 <clears throat> 만나고 따르는 것이 또한 더 중요하고 중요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. 예수를 따르려면 먼저 예수를 알아야 되겠죠. 또 예수를 따르다 보면 예수를 더 아는 구석도 있겠습니다. 예수를 아는 방법은 우리 시대에는 성서, 성사, 가난한 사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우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 가톨릭 신도들은 성서나 가난한 사람보다는 먼저 칠성사를 통해서 전례를 통해서 예수를 만나는 법을 많이 배웠습니다. 물론 성사에서도 예수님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지요. 그러나 성서와 가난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더 잘 알고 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. 눈이 뜨인 다음에 온 지방에 예수에 관한 이야기를 퍼뜨린 그 눈먼 이들의 행동도 아름답습니다.